아유, 장난감 하나 잘 연해네.
둘리 그 브러쉬 스틱 중짜를 샀는데 이게 너무 크더라고요.
응.
육 킬로그램 이상은 이걸 쓰라 그랬는데 둘리 누나가 우리 둘리가 소둔 거를 망각하고 중짜를 사서 이번에 새로 다시 그냥 바로 소짜를 샀습니다. 왜냐면은 생각보다 둘리가 이렇게 반응도 잘하고 잘 물고 놀겠더라고요. 좀만 작으면은. 그래서 그냥 바로 샀어.
안 돼. 기다려.
자, 이게 여기다가 엄마 넣을 거야. 여기 구멍.
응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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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응.
여기 구멍에다가 이렇게, 아이고, 얘는 싹 들어갔는데 구멍이 좀 작다.
작으니까, 어,
음. 이렇게 구멍 딱 해서 치약을 짜면은,
어, 입구를 넣어버려, 걷다가, 음, 음,
음, 음. 그래야지 되, 되겠더라고. 그렇게 하면은 이걸 이렇게 조금 이렇게 넣으면은 여기 옆에 보면은 구멍이 한 세 개 있어.
음, 넣어서,
구멍이 한 세 개 있는데 거기에 이제 약간 흰색이 차더라고.
음, 음, 음,
그리고 이게, 이게 브러쉬질 하는, 그러니까 이 둘리가 막 여기를 이제 막 물고 놀잖아.
음,
막 와구 와구 여기다가 막 손 놓고 막 와구와구 놀잖아.
음, 음,
그러면서 자연스럽게 칫솔질이 되는 거래.
음,
근데 이게 둘리는 벌써 이제 장난감인 줄 알고, 둘리는 치약을 먹는 아이이기 때문에 이것도 지금 깎아라고 생각하고 지금 그렇게 달라 그러는 거야.
음, 음,
그래도 만 천 원 정도밖에 안 해서. 자, 우리 둘리 이제 양치질 한번 해보겠습니다.
음, 네.
자, 우리 둘리 갖고 놀아. 양치질 하자. 저게 고무 같은 건데 애들이 한 이, 삼 개월 정도는 거뜬히 갖고 놀 수 있고, 그 막 인공 무슨 재료 이런 게 아니라 무슨 천연 뭐 무슨 재료라던데 고무.
천연 고무?
어, 그런 거라 그래서 뭐 해롭지 않다고 그 사는데 써있다, 써있더라고.
해롭지 않은 거지?
물론 이제 진짜 삼 개월을 쓸 수 있을지 우리 둘리가 너무 와구와구 해대면은 얼마나 걸릴지는 모르지만, 둘리야 근데 이렇게 핥는 게 아니다. 둘리야 와구와구 와구와구. 우리 둘리가 과연 잘 할 수 있을 것인가. 우리 둘리가 한 갖고 논 지 한 일 분, 이 분 만에 이제 와구와구 물고 놀기 시작합니다. 저렇게 물고 놀다 보면 이제 자연스럽게 치석 제거가 된다고 하더라고요. 물론 얘만 쓴다고 해서 전혀 칫솔질을 하면 안 될 것 같기는 한데 얼만큼 잘 되는지. 근데 둘리 같은 칫솔질 하기 힘든 애들은 이렇게 놀이로 해서 치석 제거하는 것도 굉장히 좋은 방법인 것 같아요.